사월 팔일 월요일 실시간 라이브 방송입니다. 시청하시기 전에 여러분들 구독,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. 계속해서 내일 아침 이 세력 입성 유력한 땡땡코인 관련 정보를 입수해서 이렇게 긴급하게 방송을 좀 켰습니다. 제가 전해드렸던 상승 종목은 바로 제로엑스 코인이었고요. 최근 이천 원 이상까지 급등하면서 우리 팔십일 퍼센트 가까이 수익 보고 나왔고, 여러분들 비트코인 흐름 타고 상승 나와주고 있다고 생각을 하셨지만 어느 정도 세력의 개입이 있었습니다. 이 탈중앙화 거래소 그리고 디파이 테마에 묶여 있어서 얼마 전 밈코인이 코인 상승 붐을 타고 어마어마한 이 거래 대금이 들어왔죠. 그때와 마찬가지로 이번에 이 디파이 테마 쪽으로 거래 대금이 굉장히 많이 쏠리면서 이렇게 크게 시세가 나와줬는데, 제가 계속해서 실시간 대응해드리고 있고 단타도 진행을 좀 해드리고 있습니다. 여러분, 이 상승 종목이 궁금하시거나 단타 종목에 대해서 수익 보고 싶으신 분들은 공일공 오팔구일 사구삼칠 번호로 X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수익방 초대 링크 보내드리도록 할 거고, 어, 지금 우리 아침에 홍콩 거래소에서 이제 신규 상장 허가가 상당히 임박했다라는 내용이 돌고 있고, 이미 중국 거대 세력들이 이 해당 코인에 대해서 오늘 새벽부터 본격적인 매수 준비를 마쳤기 때문에 지금 그야말로 이 홍콩 인커버스가 또 이 암호화폐에 대한 전략적 일억 달러 투자를 발표를 하면서 우리나라 시간으로 내일 오전 열 시, 열한 시 사이 이 중국 거대 세력 입성합니다. 어, 최소 사백에서 칠백 퍼센트 가까운 상승이 나올 것으로 예측이 되는 코인입니다. 어, 이 해당 코인 관련해서 새벽 홍콩 당국이 이미 해당 코인 암호화폐 거래소 라이센스까지 신청을 하면서 지금 본격적으로 암호화폐에 대한 접근 방식이 중대한 전환점이 되는 부분, 현물 이티에프 출시를 앞두고 이 아시아 암호화폐 시장이 규모 면에서 미국 시장보다 훨씬 큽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 거대 중국 자본 유입으로 폭등할 코인, 지금 해당 코인의 지갑을 좀 열어봤을 때 이렇게 대규모 자금이 해당 코인으로 조금씩 흘러가는 모습이 확인이 됐고, 지금 이 세력들이 눈에 불을 켜고 이 코인을 쓸어 담을 준비를 마쳤습니다. 지금 해당 코인 차트만 봐도 여러분들 이렇게 지금 최근에 수급이 들어왔음에도 불구하고 현재 코인 가격이 크게 오르지 않고 있습니다. 이게 무슨 말이냐? 이 세력들이 해당 코인의 가격을 이십사 시간 관리를 하고 있다라는 거죠. 그래서 바로 내일 아침 열 시에서 열한 시쯤 이 발표 이후에 한 방에 폭등을 시키려고 하는 거다. 이놈의 세력들이 지네들끼리 지금 수익을 다 가져가려고 이렇게 끌어올릴 겁니다. 자, 지금부터 집중해야 되는 내용. 우리 오전 열 시부터 열한 시 이 거대 자금이 들어오면서 미친 듯이 폭등이 나올 수밖에 없기 때문에 제가 알려드린 이 목표가에 땡땡코인 매도해서 우리는 단타로만 이 칠십, 팔십 퍼센트, 많게는 이 백이십 퍼센트 가까이 이 정도 수익만 딱 챙겨 나오면 되겠습니다. 자, 지금 화면에 보이시는 이 공일공 오팔구일 사구삼칠 번호로, 어, 숫자 영이라고 딱 적어서 문자 한 통 보내주시면 제가 문자 확인되는 대로 이 중국 세력놈들 들어오는 이 코인 어떤 건지 땡땡코인 이름 딱 적어서 여러분들께 목표가까지 공유해 드립니다.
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고 저는 내일 아침 열 시 실시간 방송으로 돌아오겠습니다.